야, 전투만은 잔뜩 나오는데 왜 니네 제피루스랑 알렉 안 나오냐? 뭐하냐? 뭐 들었냐?
싸우리라.
암 아우린 칼부 미친! 선 넘지 마셈. 오케이 오케이, 상대 말렸어. 천벌의 망치. 아, 드로우를 보겠다는 거 아니야, 기어코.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싸우리라.
자, 천벌의 망치, 알렉, 제피, 뭐 아무거나 나와라. 열여섯 장 중에 세 장. 확실한 킬가 이기는 게 세 장. 영능으로 잡아야지. 나는 버프가 있을 수 있으니까. 아, 제발. 제발. 제피, 천벌. 아, 제발. 아, 좀! 아, 좀! 아, 좀!
돈이 된다니까.
아니, 그거 말고, 이 새끼야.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아, 좀! 아니, 이렇게 손패가, 아니, 이렇게 킬각이 많은데? 아, 문어가 왜 나와? 아, 나올만 하잖아. 아직 한 턴 더 버틸 수 있거든? 잠깐만. 안 되나? 십. 안 되겠다. 이거 이번에 안 나오면 죽네. 십육. 십구. 제발. 아, 미쳤나봐, 진짜! 이걸 내가 왜 져야 돼? 아니. 아, 개같아. 운빨게임 진짜. 이걸 내가 왜 져야 되는데.
굴복해라 이단자야.
아, 이미 굴복했어.
왜 져야 하냐고요? 실력이 없으니까요. 깔깔깔.
어, 뭐야. 킬각 놓쳤어. 야, 킬각 여기서? 킬각 놓쳤어. 상대 몰랐어. 예! 신성하다! 너의 실수가 나를 승리로 인도했더라. 야, 상대 못 봤어.
고맙네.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그래, 신성화도 있었어. 상대 어이가 없겠지? 아, 실수했으면 져야지.
와, 이걸 강화하 전술적 착오로군.
실수했으면 져야지.
이건 아니지.
상대도 다 막았다고 생각해서 이겼다고 생각한 것 같아. 하지만 상대가 나였다. 아, 성기사 같은 거 하고 있네. 졸렬하게.
명예롭게 싸우리라.
룰루룰루 기분이가 좋아요. 요거 바꾸고 이거를 보자. 이코를 두 개 갖고 하는 것보다는 하나만 갖고 하자. 이코는. 어, 좋아. 기.
나 같아도 상대방이 철면수심이면 긴장해서 저런 실수할 듯.
반갑네.
아니요, 아니요. 어, Mockingbird? 저 어디서 들어봤는데? Mockingbird가 뭐였지? 벌새를 mockingbird라 그랬나? 아닌가? 그쵸, 맞죠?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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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서 나오는 거죠. 그, 아, 그건 아니야?
내가 얘기 하나 해주지.
벌새는 허밍이야? 뭐.
아, 잠깐 졸았는데 이게 뭔 일이에요?
평등? 근데 평등 별로고, 서리바람 소리 낫지 않나? 유리기사?
그는 읽을 줄 아는 건가?
글을 읽을 줄 아는 건가? 신성아야? 아이씨. 아, 난 손 두 번 가라고. 제하.
커다란 총을 가져왔지.
아니지. 이거는 체력 삼, 사 대신에 난 삼 이에다가 천보가 있는 게 좋다고 생각한 거지. 판단 차이지, 판단 차이.
법규를 준수하십시오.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정의를 위해.
신성 한 장 빠졌죠?
에? 지금 누가 폭격이라고 했어?
와, 여기 들어간 건 좀 크다. 미쳤나봐, 필드 정, 아.
제가 안내해드리죠.
이런 개.
마지막 경고입니다.
정의를 위해.
얘 뭐 했길래 핸드가 이렇게 많냐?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새로운 삶을 원하네. 새로운 삶을
야, 투기장이야, 이 새끼야. 정규전 하고 있네, 혼자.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정의를 위해.
천벌의 왕창. 안녕.
타워 끌어올라라.
아이, 까비.
전장으로.
날려버리고 싶은 거 있어?
와, 잘 쏘네. 어, 술통 버그. 야, 이거 안 벗겨져. 찌끄레기 치워. 은장검이야? 아, 그런 거고. 깜놀 은장검이야. 아! 유하! 유하! 이거 그거 주겠다. 사제 전설.
내가 그대의 소원을 들어주겠소.
사제 암살 전설. 그치. 나탈리 세린. 아니면 티리온 뽑아도 좋은데 이게 너무 좋아.
공허에선 많은 속삭임이
앙.
정의를 위해.
그렇게는 할 수 없다.
참으로 하찮은 마법이구나.
타오르고 해방되라.
어머. 앙. 미친. 미친.
신기한 주문! 으아!
미친. 뒤틀린 제라쿠. 미. <laughs> 아, 준내 열받겠다. 야, 되게 열받겠다. 갑자기 어? 필드 잡았는데 제피루스로 암살하더니 알렉스트라자로 그냥 킬각을 내버리네.